안녕하세요. 청담동 X-BOYS 박인입니다. 구독 앙! 좋아요 앙! 자, 이번에는 조상굿에 대해서 말씀드릴게요. 어디 가서 점을보면 네 어깨에 조상이 지금 앉아있다. 네 조상이 졸졸졸 너 따라다닌다. 네 문 앞에 있다. 네 방안을 기웃거린다. 아, 일단 겁을 주잖아 이게. 아, 그런데 묘하게 꼭 조상이 붙는 사람들이 좀 힘들게 살아. 여유있게 사는 사람들한테는 조상도 잘 안 붙나 봐 이게. 그래서 어떤 그 사람의 마음을 막 불안하게 만들게 해요. 그리고 묘하게 조상이 따라붙고 붙는 사람들이 전체적으로 에너지가 작게 또 그리고 먹고 살기가 진짜 힘들어. 사실을 보면 거의 다가 이게. 그러면서 조상굿을 해야 된대. 그래야만이 네가 잘 된대. 그래야 운이 풀리고 뭐가 된대 이게. 사실은 저도 신을 받았을 때는 못 모르고 굿을 많이 했어요 자체가. 그런데 덕이 없는 거야 이게. 굿덕이. 그래가지고 사실은 그 조상굿을 한 그 집을 데리고 다른 무속인한테 갔어요. 그랬더니 또 조상이 배고프고 또 갔어. 그랬더니 거기도 그런데 이게 결국 뭐냐면 그 조상 굿 할 때 밥만 먹고 내가 도와주마 걱정하지 말아라 뭐 미안하다 어찌저찌 다 구라야 이게. 먹고 가면 끝이고 다시 온다는 거야 이게 에너지가. 그래 나는 결론은 조상이 뭐 따라다니고 어깨에 앉아있고 집 앞에 막 서성거리고 이랬다면 난 진짜 조상굿은 권하고 싶지 않아요 사실 이게. 내가 다른 분들한테 뭐 저하고 같은 종사하는 분들한테 욕을 넘어들을지는 모르겠지만 이건 아니라고 봐 이게 자체가. 단 어떤 그 정말 내가 불효를 해서 아니면 마음에 걸리는 부모라던가 형제라던가 이런 분들이 안 좋게 돌아가셨을 때는 어떤 나의 자책감이나 마음을 위로하기 위해서 뭐 한 번쯤 하는 건 권하고 싶어요 사실은. 근데 막 조상이 너를 괴롭힌다 막 꿈자리 뒤숭숭하는데 이런 것들은 정말로 나는 그냥 이길 수 있어 방법이 자체가. 그래서 정말 나는 조상굿은 99% 안 했으면 하는 나는 진짜 바래. 솔직히.
그래서 정말로 어떤 조상이 따라다니고 조상 꿈이 보이고 막 그리고 조상이 힘들게 한다던가 이런 것들로 자꾸 어떤 세뇌적인다던가 꿈속에서 그렇게 보이고 안 좋게 보인다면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첫 번째는 제사를 그 기일에 맞춰서 3년간 지내는 게 좋아요, 자체가. 그래서 제수용품을 많이 할 필요 없이 간단하게 그냥 상황에 맞춰서 삼색과일, 삼색나물, 세 공기 밥, 그 다음에 세 그릇에 물그릇만 떠놓고 제사를 지내면 돼요, 자체가. 그것도 여의치 않다. 그럼 산소나 아니면 납골당이나 아니면 뭐 그 화장을 해서 뿌렸다던가 그곳에 가서 정말로 그냥 12번만 절을 한다던가 합장을 해서 절을 한다던가 해서 마음속으로 빌으면 돼요. 좋은 데로 가시라고. 그것도 3년 동안. 그래도 정말로 꿈자리가 뒤숭숭하고 그래도 정말로 상담을 하면 막 따라붙는다 이렇게 하면은 여러분 진짜로 이건 하지 마시고 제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숯 있어요. 참숯. 요즘은 뭐 방향 기운 좋으라고 왜 통이 동그랗게 막 이렇게 있는데 이 동그란 걸 사서 3분의 1로 잘라도 돼요. 그리고 통마늘 있죠. 통마늘 이렇게 막 7개 8개씩 안깐 마늘 그걸 7개를 준비하세요. 그리고 홍고추, 고춧가루 아니에요. 홍고추 7개를 준비해가지고 그걸 이런 주머니, 복주머니라던가 이런 주머니에 싸서 현관에 걸어놔도 무방하고 사람 눈이 좀 그렇다 그러면은 신발장 안에 넣어놔도 돼요, 자체. 그러면 일단 정말로 뭐 우리들의 세계에서 말하는 조상들이 일단은 기웃거리지는 않아요. 그래서 그렇게 하시고 꿈에 조는 있고 한번 쉬 둘러보다가 웃으면서 떠난다던가 그러면 정말로 좋은 데로 가는 거예요. 정말 이건 제가 말하는 건 뭐냐면 이 조상을 한번 구슬해서 한번 먹이기 시작하면 막 고조조상, 고구조상, 묵은조상까지 다 쳐들어와 자체. 한도 끝이 없어 진짜로. 그래서 함부로 나는 진짜 조상굿은 하지 않는다. 절대적으로 조상굿은 하지 마라. 나는 99% 절대적으로 반대합니다. 여기서 이렇게 했는데도 자꾸 막 더러운 옷을 입고 나타난다던가 아니면 막 속꿈을 꾼다던가 그랬을 때는 뭔가 예지몽을 알려주는 거예요, 자체가. 그런 건 어떤 꿈이라던가 아니면 꿈 해몽이라던가 이런 걸 찾아서 그건 순간을 비껴가는 걸로 안정을 찾으시면 되고요. 그리고 그래도 자꾸 그렇다 싶으면 제가 삼재풀이 할 때 자꾸 가위에 눌리면 어떻게 하냐 방법에서 제가 말씀드렸어요. 소주로 머리를 감고 3일 동안만 자면 절대 나타나지 않으세요. 이건요. 여러분 아셨죠? 그래서 절대적으로 어떤 조상이 본인들을 힘들게 한다. 본인의 운을 풀리지 않게 한다. 본인을 가로막는다는 거에는 절대적으로 나는 그건 구슬한다는 건 절대 반대. 무슨 말인가 아셨죠? 제가 알려주신 대로 꼭 하시면 확실히 좋아지니 마음 푹 놓고 별로 돈 드는 거 아니니까 꼭 한번 해보세요. 아셨죠? 구독 앙!